지금 이런 송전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유일하게 소형 원자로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원자로 중에 어떤 것들이 이길지는 잘 모르겠으나 세계 제2대 광산이 캐나다인데 퀄리티, 품질로만 보면은 캐나다가 1등이에요. 이 캐나다에 있는 라는 회사가 결국 이 소형 원자로가 인기를 끌면서 가장 먼저 수혜를 받을 그런 종목이 아닌가.
소형 원자로는 우리 생활 주변에 들어올 수 있을 만큼 안전한가요?
예, 저는 확실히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대형 원전을 잘게 쪼개놨다고 보세요. 그러면 표면적이 늘어날 거 아니겠어요? 그만큼 반응성이 좋겠죠. 성능이 좋아지고 그만큼 이제 그 제어가 쉽습니다. 그게 결국 안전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드리면 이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증기가 위로 올라가죠. 그럼 열 교환기로 그 열을 빼서 쓰는 거예요. 그럼 식은 증기가 다시 밑으로 내려오고, 그러니까 대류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순환이죠. 예, 근데 그걸 돕기 위해서 펌프를 달아요. 근데 그 펌프가 고장 나거나 아니면 정전되면 어떻게 되죠? 사고 나죠. 근데 이 소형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반응성이 좋기 때문에 제어가 쉽기 때문에 그거를 자연 대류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펌프가 없어도 되는 거죠. 그만큼 안전하다. 또 이 4세대 소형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구조적으로 안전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원자로의 가동 원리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핵 연료라는 거는 우라늄 235예요. 예, 근데 거기다가 중성자를 한 마리 딱 집어넣으면 그게 핵 연료를 쪼개거든요. 그 핵 분열이 이루어질 때 질량 손실만큼을 빼서 쓰는 게 그게 이제 요 원자로의 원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핵 중성자라는 게 스피드라는 게 있기 때문에 잘 핵연료 안으로 못 들어가요. 그래서 그 속도를 줄여주기 위해서 중성자와 부딪힐 수 있는 비슷한 물질을 하나 집어넣죠. 크기가 비슷한. 그러니까 그 수소가 제일 크기가 비슷해요. 그래서 물을 집어넣죠. H2O. 그거를 집어넣게 되면 그러면 이제 핵반응이 잘 일어나거든요. 근데 물은 고온이면 끓지 않습니까? 끓어서 없어지면 안 되죠. 그러니까 안 끓게 하려면 결국 압력을 높여야 돼요. 그러니까 고압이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결국 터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위험한데 이 4세대 소형 원자로는 그 감속제로 물을 대신에 나트륨을 써요. 나트륨은 끓는 점이 883도죠. 웬만하면 안 끓습니다. 그럼 압력을 높일 필요 있나요? 그럴 필요 없죠. 예, 그래서 구조적으로 안전하다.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사고가 났더라도 그 다음에 사후 대책까지 감안하는 게 소형 원자로예요. 그러니까 한번 2011년 후쿠시마 원전 사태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 내부에 원자로가 쪼개졌어요. 그 안에 있는 삼중수소나 이런 게 막 튀어나오는 거죠. 격납고 안에 그 수소가 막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안에 화재도 났어요. 터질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일본 정부 허둥지둥 헬리콥터에다가 바닷물을 담아다가 막 갖다 뿌리더라고요. 그게 식히겠습니까? 여기서 대안이 뭘까요?
예, 거기는 격납고에다가 구멍 하나만 뚫어주는 거죠. 그 수소는 가볍기 때문에 그냥 올라가고 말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단순한 생각을 왜 못했을까요? 그거는 그 원자로가 녹아내리는데 반나절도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거 너무 허둥대면서 그 안전한 대안을 생각할 겨를이 없었던 거죠. 근데 소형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생기면 바로 풀장으로 변해요. 물이 그냥 다 차버린다고요. 그래서 녹아내리는데 한 달 걸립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우리가 사후 대책을 논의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까지 벌어준다. 그러니까 굉장히 사전적, 사후적인 안전장치가 잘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원전이 본격적으로 보급되는 단계에서 시장에서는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지만 반복적인 수요가 발생할 수 있는 분야는 어디라고 보시나요?
예, 일단 소형 원자로 이외에는 대안이 없다. 그러면 원자로 중에 어떤 것들이 이길지는 잘 모르겠으나 3.5세대, 4세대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일단 우라늄 쓰일 거 아니겠어요? 아주 안정적으로 쓰이겠죠. 근데 지금 우라늄을 가장 많이 생산한 나라는 카자흐스탄이에요. 근데 이 우라늄 원석을 캐서 그거를 농축하기 쉬운 상태로 제련을 했다가 농축시켜서 원자로의 연료봉으로 집어넣는 그 가공 과정까지 여러 가지 value chain이 있는데, 사실 카자흐스탄은 그거를 원석을 생산만 하지 이 제련이나 가공, 농축은 다 러시아에서 한다고요. 그러니까 러시아의 의존도가 많고, 특히 미국조차도 지금 러시아의 고농축 우라늄을 사다 썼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 4세대 소형 원자로 그 진도가 늦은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 원료를 못 받았어요. 예, 그래서 앞으로는 러시아는 안 되겠다. 그러면 결국은 캐나다로 움직이자. 그러니까 세계 제2대 광산이 캐나다인데 퀄리티, 품질로만 보면은 예, 그 캐나다가 1등이에요. 그래서 이 캐나다에 있는 카메코라는 회사가 결국 이 소형 원자로가 인기를 끌면서 가장 먼저 수혜를 받을 그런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또 하나는 아까 농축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미국이 원래 농축 많이 하던 업체인데, 그러니까 농축 기술이 미국이 세계에서 제일 좋아요. 그래서 뭐 비근한 예로 이 러시아 핵잠수함 같은 경우에는 그 우라늄 농축 원료 30%짜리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 농도가 진할수록 고성능이죠. 근데 이 미국의 핵 잠수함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90% 이상 쓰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후쿠시마 원전 사태 나면서 다 민간 업체들이 철수를 해버렸습니다. 미국이. 근데 최근에 그걸 다시 부활시키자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아까 보조금 줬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센트러스 에너지라는 업체예요. 그러니까 그런 업체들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휴머노이드가 본격 보급되기 전 먼저 매출이 커질 로봇 수요는 어디에서 시작되며 수혜 기업은 어디일까요?
예, 일단 지금 공장에 자동화 로봇이 많죠. 근데 이거는 정밀 기계예요. 그러니까 휴머노이드랑 좀 다르거든요. 근데 인공지능, 뭐 시뮬레이션 시스템 같은 것들이 등장을 하면서 기존의 이 자동화 로봇이 좀 더 고도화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다양한 일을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세계 10대 자동화 그 로봇 업체 중에 5개가 뭐 일본 업체들 아니겠습니까? 대표적인 데가 야스카와, 그리고 이제 그 퍼넉 같은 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일본이 노동력 부족을 가장 먼저 겪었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 발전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또 전쟁도 치러봤고요. 근데 요 로봇 중에서 그 핵심 부품은 결국 서보 모터라든가 감속기예요. 그러니까 모터라는 거는 이제 관절, 사람의 관절에 해당되는 거죠. 예, 그래서 원하는 힘, 속도를 원하는 그 이 부위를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속도에 갖다 놓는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서보 모터의 역할이고, 감속기는 그 모터의 속도를 좀 줄여주는 거예요. 줄이는 이유는 뭐냐면 조금 더 이제 그 힘을, 토크를 세이브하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정밀한 동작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골프 선수들이 근육을 키우는 이유가 물론 공을 멀리 치는 그런 이유도 있겠습니다만, 근육이 발달할수록 좀 더 폼을 작게 만들 수 있잖아요. 그만큼 이제 정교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로봇에 있어서 핵심 부품은 이 서보 모터라든가 감속기 이런 건데, 이런 것도 역시 일본 업체들이 잘해요. 그래서 이 뭐 나부테스코라든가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즈 뭐 이런 업체들이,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런 이 정밀 기계들이 조금 더 다양화해지면서 이런 서보 모터나 이런 그 감속기 같은 수요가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업체들은 이미 이 수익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새로운 기능들이 들어오니까 조금 더 가장 먼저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 수요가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나라 에도 그 감속기나 뭐 서보 모터 만드는 업체들이 있어요. 근데 가장 뭐 대표적인 데가 SPG 같은 데지 않습니까? 근데 이 나부테스코 같은 데는 걔네들보다 한 매출이나 이익이 10배 정도 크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그러니까 사실 나부테스코도 아직 수익성을 더 낼 수 있는데 지금의 자동 정밀 로봇이라는 것은 아직은 좀 이 주문형 생산이에요. 그러니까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지 못한 거죠. 근데 조금 더 이 인공지능이 도입되면서 조금 더 이제 규모가 많아지면 그만큼 규모의 경제에 도달하면서 이익이 수익성이 먼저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찬스를 한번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휴머노이드는 현실적으로 가장 먼저 어디에 투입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세요?
예, 일단 <clears throat> 로봇이 지금은 공장 안에 있는데 공장 밖으로 나와야 수요는 폭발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야 이 사람이 이제 하는 일을 본격적으로 대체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러려면 공장 밖으로 나오려면 사람의 몸의 형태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사회의 모든 시스템들이 이 사람이 쓰기 편하도록 이제 설계되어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휴머노이드라고 부르는 거죠. 근데 휴머노이드를 만들었을 때 가장 먼저 보내고 싶은 데가 어딜까요? 그러니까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일하기 어려운 뭐 광산이나 화재 현장 이런 것도 있지만 지금 가장 세계적으로 좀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희토류 아니겠습니까? 미국이 중국에 이제 반도체를 안 주니까 중국은 희토류를 끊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뭐 트럼프가 그린란드를 협박하는 것도 결국 그 북극 항로의 그 해저에 굉장히 많은 희토류가 묻혀 있다. 그것만 캐내도 미국 빚의 어느 정도의 빚은 갚을 수 있다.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해저로 들어가려면 수심이 5km예요. 굉장히 깊다고요. 거기서는 엄청난 압력이 존재하죠. 버티기 어렵습니다. 예, 그리고 뭐 캄캄하죠. 그리고 수온도 한 1, 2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람은 머물 수 없어요. 근데 기계가 들어가야 되는데 사람만큼 섬세한 작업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휴머노이드를 그런 쪽으로 먼저 보내야 된다 하는 거고. 근데 이 바닷물 같은 경우에는 소금물이기 때문에 전류가 통합니다. 그러니까 이 전위가 낮은 금속에서 전위가 높은 금속으로 그 전자가 옮겨가거든요. 그 얘기는 다른 금속은 녹는다는 거예요. 전위가 낮은 금속은 녹죠. 예를 들어서 철강하고 티타늄으로 로봇을 만들었다. 철강 녹습니다. 예, 그래서 로봇이 뭐 팔이 덜렁덜렁하거나 좀 이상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그러니까 굉장히 수압도 높고 그다음에 유체도 굉장히 떨림이 심하고 이런 척박한 환경 속에서 그런 특수금속을 써서 그거를 온전히 그런 시스템을 구현할 수 있는 데가 어디냐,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대표적인 업체가 오셔니어링 인터내셔널이라는 업체가 있고, 그런 특수금속을 만드는 데는 미국의 ATI라는 그런 업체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엔비디아와 테슬라가 경쟁하고 있는데 전략이 어떻게 다르며 과연 로봇 시장에서 누가 이길 것이라고 보시나요?
일단 먼저 나가는 거는 테슬라가 가고 있죠. 그래서 옵티머스를 뭐 조만간 내겠다, 2천만 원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글쎄요. 그러니까 이 테슬라의 강점은 혼자 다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일관 생산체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로봇의 뇌를 만들고 거기에 자기가 갖고 있던 뭐 전기차하고 위성의 어떤 주행 데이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드웨어 데이터를 그 뇌에다가 접목을 시키겠다. 도메인 날리지를. 예, 그리고 이제 이 시뮬레이션을 시켜가지고 자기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다. 밑에 뭐 하드웨어 같은 것도 한번 직접 조달해서 개발해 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하드웨어의 어떤 그러한 도메인 날리지를 조금 더 이제 피드백 시켜가지고 로봇을 똑똑하게 만들어 본 최초의 경험 있는 데가 테슬라 아니냐. 시장은 이렇게 평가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앞서가고 있다. 반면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시뮬레이션 플랫폼밖에 없어요. 하드웨어 데이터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뭐 현대차나 뭐 삼성전자나 이런 쪽에서 하드웨어 데이터를 받아다가 자기 뭐 제슨이라든가 아이작 같은 그 훈련시키는 그런 시뮬레이션 플랫폼에서 한번 더 똑똑하게 만들어 보는 뭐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은 연합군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오픈 소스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는 혼자 하는 거고 누가 이길 것이냐. 근데 로봇이라는 거는 이제 한번 실패해 본 경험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이 데이터들, 그 현장에서 있었던 그런 데이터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밀 기계는 완전히 자기가 약속된 행동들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휴머노이드라는 거는 굉장히 그 약속되지 않은 환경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어떠한 경험치가 나타날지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현장에서의 실증 데이터가 되게 중요한데 시간이 갈수록 아마 그 연합군이 그런 데이터를 많이 갖고 있는 하드웨어 업체랑 이 그 제휴를 하고 있는 엔비디아 진영이 조금 더 유리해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엔비디아가 가장 원할 만한 업체는 어디냐? 나는 현대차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일본 애들은 되게 고지식하지 않습니까? 느리고, 예, 그리고 이제 좀 고자세고. 근데 현대차는 굉장히 여러 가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자동차도 했지만 사실 뭐 다른 쪽에서 뭐 아마 현대중공업과 어떤 제휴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 도메인 날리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번 현대차를 통해서 엔비디아가 받아볼 수 있고, 그리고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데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하드웨어, 로보틱스 하드웨어에선 최정상 아닙니까? 그런 쪽은 아마 그 엔비디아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같이 한번 접목시켜 보려면 아마 그 이 현대차가 가장 매력적인 그런 제휴 파트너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로봇은 정밀기계였는데 과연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한국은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기존의 로봇은 진짜 정밀 기계, 아주 고부가 정밀 기계죠. 근데 그거는 그런 정밀성을 뭐 일본이라든가 스위스, 독일 이런 사람들은 옛날에 전쟁을 통해서 배운 거죠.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싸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소재나 정밀 쪽에서 아주 뛰어난 기술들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휴머노이드는 개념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그렇게 비싼 정밀 기기가 아니라 좀 싼 사람의 노동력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러한 범용 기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정밀성이 없어도 그거를 엔비디아의 어떤 그 시뮬레이션 플랫폼, AI 플랫폼이 그 정밀성을 좀 도와준, 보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한테 기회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정밀성 하나로 승부하면 우리가 게임이 안 되지만 하여튼 이거는 이 도메인 날리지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정밀성이라는 건 AI가 좀 보조해주고 이러면 한번 해볼 수 있는 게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사실 반도체라든가 조선, 원자력, 자동차 이런 거는 한국이 많이 해본 거고요. 그 분야에서 도메인 날리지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은 아마 그런 도메인이 별로 없어요. 데이터가 축적되진 않았을 거예요. 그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만큼 갖고 있지만 사실 굉장히 느리고 비싸죠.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이 정밀성이라는 걸 굉장히 고집하잖아요. 만약에 이 휴머노이드, 그러니까 AI가 주는 어떤 그러한 융통성을 인정하기 시작하면 자기가 갖고 있는 정밀성이라는 거는 결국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기득권 때문에 오히려 그 정밀성에 갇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도 좀 싫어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차라리 일본이나 일본보다는 조금 더 이 휴머노이드 하기가 좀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Physical AI, 로봇 테마에서 의외로 부각되는 분야는 어디일까요?
예, 저는 의외로 구리 같은 거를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휴머노이드, 그러니까 로봇 같은 게 많아지면 사람과 로봇 간의 교신, 또 로봇과 로봇 간의 교신, 이런 통신, connectivity라는 것이 다 배선 아니겠어요? 그러면 그 안에 구리선의 그 수요가 많이 늘겠죠. 또 로봇이라는 게 많은 관절들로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관절 하나하나가 다 모터예요. 모터 까보면 뭐가 나오죠? 구리선이 감겨 있어요. 그러니까 그 구리선에 전기를 줘야 자기장이 생기고 모터를 돌릴 수 있으니까요. 만약에 구리선을 안 쓴다면 그거는 스스로 자기장을 갖고 있는 희토류를 쓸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 구리선을 대체할 만한 금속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리라는 것은 거의 그 전도성이라는 게 은에 거의 준하는, 은에 맞먹는 전도성을 갖고 있는데 현실적인 가격으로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금속은 없어요. 예, 그래서 이 구리가 지금 우리가 좀 편하게 쓰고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아마 공급 부족에 시달리지 않을까. 그래서 각 나라들도 어떻게 뭐 미국 같은 경우도 이런 구리 광산을 국유화할까? 뭐 이런 생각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프리포트 맥모란 뭐 이런 업체들 같은 경우도 한 세계 3위, 4위 정도 되는 이 구리 광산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업체도 좀 볼 필요가 있고, 특히 이 프리포트 맥모란은 굉장히 그 채굴 원가가 낮아요. 그 의미는 뭐냐면 구리를 채굴했을 때 거기 이 금이라든가 몰리브덴 같은 귀금속이 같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귀금속이 많을수록 결국은 이 채굴 원가가 낮아지는 거죠. 예, 근데 굉장히 고급 광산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또 하나는 노천 광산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이 도로가 그리고 이제 채굴 인프라가 이미 깔려 있어요. 그냥 옆으로 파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프리포트 맥모란 같은 데도 한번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사임당 시청자분들을 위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은 이제 새로운 어떤 신기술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부각되고 있고, 이걸 통해서 인류가 지금까지는 좀 비효율적으로 살았지만 앞으로는 굉장히 스마트하게 생활을 바꿔야 됩니다. 그 안에서 이제 무궁무진한 새로운 기술이 나올 거고, 그게 증시를 엄청나게 올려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확실히 투자할 만한 때고, 그 다음에 경쟁력 있는 신기술에 투자를 할 만한 굉장히 좋은 투자 시기인 것 같습니다.